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모 대표이사 오승택입니다. 저희 회사는 지도학습에 필요한 학습 데이터를 구축하는 플랫폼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플랫폼 서비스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, 첫 번째는 Ground Truth as a Service라고 명칭이 되어 있는데, 대규모의 데이터를 기계 가독성 데이터로 바꾸기 위해서 내부 작업이 힘든 회사들이 저희한테 전체 가공을 갖다가 프로젝트 형태로 맡기시는 서비스가 하나가 있고, 에이모 Enterprise라고 그 플랫폼만 별도로 대여해서 쓰시는 서비스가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서비스를 지금 국내외 활발하게 세일즈를 하고 있고, 저희 제품의 특장점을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workforce, 그러니까 저희 human intelligence라고도 말씀을 드리는데 그 AI 프로세스에 human intelligence가 개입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다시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machine이 직접 추론 모델로 추론을 해서 annotation 양을 많이 줄여놓고 마지막 inspection 부분만 인간이 개입하는 형태로 고도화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저희 회사 이제 창립한 지 한 5년 정도 됐는데 급성장하고 있고 글로벌하게도 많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서 많이 발전할 것 같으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모의 해외 영업팀에서 일하고 있는 한도희라고 하고요. 저희 제품인 에이모 Enterprise 웹 기반의 annotation 플랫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저희의 웹 기반 데이터 labeling annotation 플랫폼이고요. 단순히 라벨을 할 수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이렇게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dataset에서 이제 데이터 올리셔서 직접 이렇게 labeling을 할 수 있는 이런 스튜디오가 마련되어 있고요. 작업이 이제 중간중간 또는 완료됐을 때 이렇게 통계 버튼들이 있어서 여기서 프로젝트와 작업자 그리고 데이터가 annotation 되고 있는 현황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밖에도 이제 annotation 하고 있는 뭐 수십 명, 수백 명의 작업자들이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도록 Q&A나 또는 이제 설명 가이드라인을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업로드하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갖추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에이모의 tool 플랫폼을 소개해드렸고요. 저희가 이제 온라인에 무료로 배포를 해놓아서 시험 데모를 많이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